세탁조 청소, 표백에서 세탁조 청소까지, 그리고 여기 세탁 보조로도 쓴다고 알려져 있는 베이킹소다 권장량보다 정말 더 많이 넣어서 효과가 어떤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 세제를 썼을 때 얼마나 세척이 될지, 이 세탁기 통을 빼낸 자리가 오염도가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거품이 흘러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한번 많이 넣어보겠습니다. 베이킹소다까지 같이 넣어보겠습니다. 정말 많이 넣었어요. 쌓인 만큼 넣었는데 확실히 찌든 때가 이렇게 올라오긴 합니다. 네, 이물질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세탁기를 지금 4번 정도 돌린 상태고요. 이제 탈수까지 해서 통 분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자택에서 빨래하실 때 가장 많이 쓰는 통세척제. 최근에는 가정에서 직접 셀프로 세탁기 통세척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얼마나 세척이 되는지, 세척을 했을 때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이 세탁기에다가 직접 이 제품들을 다 써보고 오염도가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before after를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세제에는 아예 이렇게 세탁조 청소 한 두 스푼을 넣고 돌리면 세탁조 청소 효과, 표백에서 세탁조 청소까지, 그리고 여기 세탁 보조로도 쓴다고 알려져 있는 베이킹 소다를 직접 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좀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 권장량보다 정말 더 많이 넣어서 효과가 어떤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 세탁기는 실제로 사용을 하던 세탁기라서 오염도가 어느 정도 있을지 한번 확인을 먼저 해보고 이 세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빠르게 분해부터 하겠습니다. 와, 오염도가 엄청 심합니다. 제 회사 실습장 앞마당인데 이거 세탁기가 좀 오염도가 좀 심한 편이긴 합니다. 다행히 그 세제를 썼을 때 얼마나 세척이 될지 좀 비교해보기 딱 좋은 제품 같아요. 네, 이제 세탁기 오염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세탁기 통을 빼낸 자리가 오염도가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예, 굉장히 예, 굉장히 심해서 이대로는 세탁을 하면 안 될 정도의 오염도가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여기도 통도 보시겠습니다. 예, 오염도가 너무 심해서 반드시 세척이 필요한 제품입니다, 이거는. 근데 그 세탁기는 이렇게 안쪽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안쪽은 반짝반짝해서 깨끗한데 이쪽 뒷면 이렇게 오염도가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우선 before after를 촬영을 하고, 이제 다시 이거를 다시 여기다 조립을 한 다음에 이거를 직접 이제 써서 세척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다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시 조립하겠습니다. 네, 이제 조립을 다 했고, 저는 일단 이거를 끓는 물에 먼저 불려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다 넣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여기다가 제가 물을 직접 끓여 보겠습니다. 네, 물이 이렇게 다 끓었고요. 이거 가지고 가서 직접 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용량보다 조금 더 많이 넣어 보려고 합니다. 세탁기 밖으로 거품이 흘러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한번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 베이킹소다까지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정말 많이 넣었어요. 좀 이렇게 쌓일 만큼 넣었는데 아까 끓였던 뜨거운 물로 넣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물을 꽉 채워서 한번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 뚜껑 닫아 놓고. 할만하세요?
네.
네, 물을 한 번 더 끓였습니다. 네, 뜨거운 물을 4리터 이상 넣었고요. 그리고 일단 통을 돌려서 과탄산소다랑 베이킹소다가 다 녹을 수 있게 작업을 해놓고 하루를 제가 불려 보겠습니다. 하루.
물 높이를 지금 되게 뜨거운데요. <laughs> 깜짝이야. 확실히 찌든 때가 이렇게 올라오긴 합니다. 네, 보이시죠? 저기. 네, 찌든 때가 올라오긴 하네요. 일단 물 높이를 꽉 채워서 부유물이 이렇게 많이 떠서 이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원래 오염도가 심했기 때문에, 아이고, 원래 오염도가 심했기 때문에 소리 들리실까요? 네, 지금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고, 네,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세탁도 여러 번, 한 두 번 이상 해주겠습니다. 세 번 할까요? 네, 세 번 해보고 내일까지 불려놓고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네, 벌써 오후 5시 반이 됐습니다. 해가 짧아져 가지고 12시간 이상 불려놓은 뒤에 다시 한번 분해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이거 하루 정도 불려놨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부산의 광안대교랑 이런 데가 통제될 만큼 비도 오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실내로 연습장으로 들여서 분해를 해보던 아니면 하루 더 불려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중간 확인해 볼게요. 우와, 이물질 보이실까요? 이물질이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실제로. 네. 뜯어보고 싶은데 지금 4시 40분 정도 됐는데 거의 24시간이 지났어요, 불려놓은 지가. 그리고 이제 그 세탁, 물이 안 빠지게 하고 세탁으로만 한 지금 3번 정도 돌렸고 지금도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네, 일단 세탁기 이렇게 다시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한 번 더 돌리고 이따가 분해해서 세척 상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은 이제 5시, 오후 5시 정도 됐고요. 해가 지기 전에 좀 빨리 뜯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탈수까지 해서 통 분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물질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물질이 좀 많이 나온 것 같긴 해요. 이런데 이런 게 이물질이거든요. 세탁기 안쪽에 붙어있던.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네, 이제 탈수를 다 마쳤고 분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이, 세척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조금, 아주 진짜 아주 조금. 네, 여기 보시면 참. 다른 데는 안 뜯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세척을 했는데 문제는 여기에요. <laughs> 지금 똑같습니다. 하루를 제가 불려놨고 양도 굉장히 많이 넣었는데 베이킹소다랑 과탄산소다를 넣고 지금 세척을 해보니까 오히려 뜨는 먼지만 더 많아졌고 세척이 이거는 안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는 여기다가는 빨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안에 이물질이나 오염도가 거의 사실상 거의 그대로예요. 거의 그대로고, 이제 여기다가는 좀 빨래를 하기가 요 부분은 또 조금 하얘졌어요. 아, 하얘진 게 아니라 은색. 아니, 제가 지금 좀 착각하나? 하여튼 before 사진이 있으니까 그거랑 확인해 볼 거고, 이런 안쪽도 그렇고 여기도 이거는 세척이 됐다고 할 수가 없을 만큼 세척이 거의 된 게 없고요. 실질적으로 이거는 세척을 했다고 볼 수가 없는 상태라서 이건 따로 세척을 해줘야 되고, 사진을 먼저 좀 before after를 해야 되니까. 네, 베이킹소다랑 과탄산소다가 이게 세척이 잘 된다, 이걸로 세탁기 통세척을 한다고 하는 영상들이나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분들은 이제 이렇게 통 내부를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세척이 됐을 것이다, 세척이 됐을 것이다 라고 짐작을 하는 것이지, 실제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건 그냥 세척력이 없다고 보여집니다. 예. 뭐 블로그라던가 뭐 인스타, 그리고 특히 뭐 세탁조 클리너 이런 것도 광고를 많이 하는데, 다 믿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이쪽 분해세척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사실 그 대부분의 많은 고객들이 세탁조 클리너나 과탄산소다 그리고 베이킹소다 등을 사용을 해서 먼지가 더 나오기 때문에 저희한테 케어 요청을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베이킹소다나 과탄산소다를 쓰실 때는 이제 세탁기가 소음이 커졌는지 세탁기 고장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네, 저희가 케어를 가서 보면 베이킹소다를 많이 사용해서 관리를 했던 고객님들은 세탁기가 깨끗한 게 아니고 오히려 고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걸 주의해서 써야 될 것 같고, 촬영하다가 이제 갑자기 날이 어두워져서 또 이제 빨리 조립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였습니다. 밤이 돼가지고. 여보세요?
들려? 지금 AS를 접수했대. 근데 배수가 안 돼가지고. 근데 AS 기사가 왔는데 다른 데는 다 이상 없는데 배수 그 호스 쪽에 이물질이 껴서 탈수가 안 되는 걸 수도 있다라고 했대. 그러니까 AS 기사가 원인을 못 찾은 거지. 그래서 세척 한번 해봐라 이랬다 막. 솔직히 드럼은 그 모터로 하는 거라 막히면은 뭐 에러 띄우잖아.
그치.
그래서 문제가 없었대. 근데 배수가 안 되고. 근데 세척 권유를 했대 기사가. 그래갖고 이제 이 고객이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바로 좀 오늘 좀 통화를 요청한다고.
아, 오케이.
어.